인사이트, 나소희 기자 등호 샤이니 멤버 키가 쇼 음악 중심에서 일 위를 수상한 후 눈물을 보였다. 지난 구일 방송된 에서는 레드벨벳 Queendom, 있지 LOCO, 키 Bad Love가 일 위 후보에 올랐다. 이날 키는 레드벨벳, 있지를 제치고 최종 점수 육천사백십구 점으로 일 위를 차지했다. 그는 자신의 이름이 호명되자 화들짝 놀라며 왜요? 라고 물었다. 당황하던 키는 이수만 선생님께 너무 감사하고 이번 앨범 만들어주느라 고생한 매니저 형들, 헤어 메이크업 스텝, 팬분들 너무 감사하다. 절대 잊지 않겠다며 더 열심히 하라는 의미로 알겠다라고 소감을 전하며 울컥하는 모습을 보였다. 앙코르 무대가 시작되자 그는 두 손으로 얼굴을 가리고 눈물을 훔치기도 했다. 키가 솔로로서 쇼 음악 중심에서 첫 일 위를 하면서 감격한 마음에 눈물을 흘린 것으로 보인다. 이어 그는 흐르는 눈물을 주체하지 못해 트로피로 부채질을 하는 등 감정을 추스르고자 노력했다. 그 가운데 앙코르 무대를 위한 노래가 흘러나오자 키는 감정을 억누르면서 노래를 부르고 안무를 보여주는 등 프로페셔널한 가수의 면모를 뽐내기도 했다. 노래를 모두 마친 후 키는 감사합니다라고 말하며 아직도 일 위가 믿기지 않는 듯 얼떨떨한 표정을 지었다. 한편 키는 지난달 이십칠일 첫 미니 앨범 Bad Love를 발매하며 솔로로 컴백했다. 관련 영상은 사십이 초부터 확인할 수 있습니다. 네이버 티비 쇼 음악중심.